다들 진정하시죠.
소장님! 어? 소장님!
원안리테일 감자연구소 소장 소백호입니다.
아, 고, 고구마 연구소.
후식 연구하시는 분들이시군요.
후식?
기대에 미치지 못한 장소로 연구원분들 모시게 된 점 사과드립니다. 사전에 살피지 못한 저의 불찰입니다. 감자연구소 품격에 맞는 최고급형 캠핑카로 가능한 한 전부 다 결제하고 오세요. 모든 옵션 다 추가해서.
진짜요? 아싸! 어, 역시 나의
왕자님.
어?